내가 어디 이 동그라미 부분 어디선가 진입을 했는데 육 개월을 갖고 있든 일 년을 갖고 있든 본전이 왔을 때 우리의 대응인데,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한 달 만에 본전이 왔으면 그건 기술적 반등일 수 있어요. 그때 나와야 될지도 몰라요. 근데 가만 생각해봐요. 일 년, 이 년을 기다렸어. 근데 얘가 지금 본전을 준단 말이에요, 나한테. 그럼 본전을 왜 줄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구간 어딘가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걸 아는데 얘가 굳이 이 가격에 왔겠어요? 이 구간과 이 구간을 봤을 때, 자, 여기를 A 구간이라 치고 여기를 B 구간이라 치고 칩시다. 자, 여러분 보세요. 어디가 거래가 훨씬 많아요? B 구간이 훨씬 거래가 많죠? 그럼 당연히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여기가 거래량이 많았다는 건 무슨 새로운 신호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이 년 만에? 일 년 만에 나에게 본전을 준단 말이야? 근데 거래도 더 많아. 이건 뭔가 있구나. 새로운 물결. 새로운 물결이 들어왔구나. 자, 그렇게 하고 일단은 본전의 반만 팔든가 삼십 퍼센트만 팔고 갖고 있어야 돼요. 왜? 분명히 물린 애들이 많았다고 생각하는데 얘가 여기서 거래가 터졌다는 거는 향후에 어떤 모멘텀이 붙을수록 거래는 더 많이 들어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내 본전이 이 구간이었으면 이 구간을 넘어서 여기까지는 꼭대기는 못 먹더라도 최소한 빨리 저렇게 저분처럼 빨리 파는 우를 범하진 않을 거예요. 거래량을 봐도 여기가 현저히 많고 모멘텀을 찾아봐도 새로운 모멘텀, 원래 갖고 있는 모멘텀이지만 그게 나왔다. 다시 부각이 됐다. 제약바이오 의료 에이아이 쪽이 이쪽이 붙으면서 아, 얘도 신호를 모멘텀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빨리 파는 우를 범하지 않고 최소한 이 파동 어딘가에서 중간 정도 되는 데서는 뭔가 팔지 않았을까. 여러분도 이런 경우의 수가 많단 말이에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같은 거 보면은 본인들이 여기선가 여기 어디선가 사갖고 와서 이제 물을 여기서 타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때 안 팔죠. 저는 교과서대로. 왜 안 팝니까? 여러분 여기가 거래가 많아요? 여기가 많아요? 여기가 훨씬 거래가 많죠 지금. 그리고 모멘텀을 받았어요. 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엄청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일 차 상승이라고 보고 이거는 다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터졌죠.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사실 얘가 여기서 이만큼 더 갔어야 돼요. 십삼만 원까지. 여기 깨지기 직전 가격까지는 갔어야 기술적으로 맞는데 애들이 꺾이면서 꺾여버린 거죠. 뭐 죽었다는 얘기는 아니고. 왜? 이거는 대하락에 처음 나온 신호기 때문에 이런 하락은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눌림목은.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지금 아니까 만약에 에스케이아이티가 여기서 거래량이 지금 보면 이만큼이 터졌다. 그럼 얘는 여기서 이렇게 얕게 눌렀다 바로 날아갔을 거예요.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더라도 역사상 전고점 왔다가 그냥 두들겨 맞고 있는 거예요. 근데 누른 게 누른 폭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만큼 올라가서 이게 코로나 때 올라간 게 아닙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는 이만큼 올라간 거예요. 지금 이십이 년 말부터 하반기부터 이만큼 올라가고 십 퍼센트 조정 준 거예요, 지금. 겨우. 이건 누가 봐도 아름다운 조정이에요, 아직까지. 물론 여기서 이렇게 꼬꾸라질 수도 있겠죠, 재수 없으면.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징후가 없는데 너무 언론에서 떠드니까 여러분들이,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들 계좌가 마이너스 나 있으니까 주눅이 들어있는데 주눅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주눅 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시장에 물이 안 들어오니까 계좌가 주눅 들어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지난 유월 말 기준 삼 개월 전에 손실 발생 구간인 녹인 구간, 녹인에 진입한 주가 연계증권 잔액이 칠조 원에 달한다. 이는 전체 파생 결합 증권 잔액 구십육조. 파생 결합 증권만이에요. 이것만 구십육조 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가 작은 나라란 말이에요. 그럼 다른 큰 판때기의 나라들은 얼마나 이런 파생 연계된 결합 상품이 많겠어요. 이게 구십육조 원인데 거기에 칠 점 삼 퍼센트, 칠조가 날아가게 생겼다. 만기를 앞두고. 홍콩 H지수를 만기로. 무슨 말이냐면 어떤 A라는 기초 상품이 있어요. 여기서 기초 상품이라는 건요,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어요. 기준인 거예요, 기준. 한 나라의 지수일 수도 있어요. 뭐 니케이 지수. 그냥 이걸 상품이라고 그래요. 종목이나 지수로 말, 말 안 하고 이걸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주가 가격, 니케이 지수의 주가 가격, 이걸 갖고 상품을 만들어요. 십 조, 백 조, 다른 나라까지 하면 천 조겠죠. 자, 그럼 이거 어디서 하냐? 은행 같은 데 가서 증권회사 가면은 이런 상품들을 팔아요. 여직원들이 우리들한테 교육을 받고. 그럼 요걸 상대로 만기를 예를 들어서 일 년, 만, 만약에 만기가 일 년짜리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종가상 칠만 원 가면 너에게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줄게. 약간 옵션 같은 건데 니케이 지수가 오만 원을 가면 종가상 너에게 플러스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줄게. 독일 닥스 지수가 만약에 종가상 오십오를 이탈하면 네 돈 다 내 거. 너가 백억을 맡기든 천억을 맡기든 십억을 맡기든, 자, 독일의 닥스 지수를 가지고 종가에 오십오 점 삼이칠, 만약에 여기 위로 끝나면 내가 너한테 네가 일억을 베팅했어. 그럼 오십 퍼센트를 줄게. 십억에 오십 퍼센트면 오억을 줄게. 그렇게 계약을 하는 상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위로 올라가면 돈 줘야 되고 내려가면 돈을 안 줘도 돼요. 그 얘네가 약속한 가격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이 판때 그 시장이 어마어마한 시장이에요. 자, 그러면 돌아가서 항상 나오는 얘기인데 홍콩 지수를 갖고 하든 미국의 지수를 갖고 하든, 자, 여기 만약에 천조 원이 걸렸다 칩시다. 전 세계에 천조 원의 상품이 팔렸다 칩시다. 예를 들어서 나스닥이 부러지면 은행이 먹는 거예요. 미국의 다우지수가 가면 당신들이 먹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두세 달 부러뜨리겠어요. 올려서 당신들한테 오백조라는 보너스를 주겠어요. 오십 퍼센트를. 나스닥이 부러지면 당신들은 돈을 먹는 거야 다. 그럼 나스닥을 부러뜨리겠어요? 안 부러뜨리겠어요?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시장의 메커니즘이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메커니즘이 엄청 많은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상식을 알려드릴 테니까. 자, 맨날 옵션 만기다 옵션 만기다 그래요. 도대체 옵션 만기가 뭔지, 예?
Triple witching day 뭐 어쩌고 저쩌고 쿼드러플 뭐 별의별 소리 다 해. 자, 옵션 만기가 왔어요. 매달 오고 삼 개월에 한 번씩 오고 막 그래요. 자, 그러면 이런 게 있어요. 자, A라는 종목을 놓고 봅시다. 칠만 오천 원을 만드는 거야. 막 십 퍼센트 올려놔요, 종가상. 그럼 종가상 누가 보면 들어와 있어. 막 모건 스탠리 들어와 있고, 시티그룹 들어와 있고, 제이피모건 들어와 있고, 막 들어온 거야, 칠만 오천 원에. 근데 그 다음날 되니까 이게 다시 빠져요. 칠만 원이 아니라 오늘은 막 육만 팔천 원으로 빠지는 거야. 그럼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주식이 좀 한 사람들은. 저것들이 미쳤나? 어제 종가상 분명히 한 천억을 태운 것 같은데 어떤 종목에 오늘 먹지도 않고 천오백억을 태운단 말이야? 그럼 사람들이 생각하죠. 아니, 얘 십 퍼센트만 마이너스 났어도 백억이 손해인데 이 짓을 도대체 왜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요즘 주식을 해본 사람들이. 왜냐하면 옵션 만기 때 되면 이런 지랄들을 해요, 얘네들이. 아니, 얘 도대체 왜 이백억을 손절하고 있는 거죠? 도대체 여기서 왜? 그리고 어제 들어왔던 애들 그대로 다 나가네? 이건 왜 그러냐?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단 말이에요. 나의 살을 내주고 제 뼈를 취해서 죽인다는 얘기죠. 현물로 종가를 땡기고 천억을 태우고 선물 파생으로 떼돈을 번다. 이러면 이해가 쉽죠? 이거 태우는 거예요. 수수료로. 그 포지션에 반대되는 걸 잡고 선물로 여기서 현물로 잃었던 돈을 선물로 뼈를 취하는 거예요. 파생에서, 옵션에서. 여러분이 생각할 만큼 단순한 데가 아니에요. 여기는. 주식을 그냥 사고 팔기만 하면 내가 먹고 무슨 그런 데가 아니에요. 개인 투자자들이 오조, 칠조, 팔조를 지금 또 잃게 생겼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수를 빼놔야죠. 근데 그거 갖고 맨날 올라가면 이거 해석해 주세요. 선생님 이거 왜 올라가요? 선생님 이거 왜 떨어져요? 물론 찾아보면 알겠지만 그 모든 걸 다 해석할 필요도 없고 해석할 수도 없다. 제가 그 모든 걸 다 해석하려니까 공부가 오래 걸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런 작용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너무 단순하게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거 선생님 이 주식 안 좋은가요? 어, 이거 왜 이러지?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무감각해져야 돼요. 무뎌져야 돼요.